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언니 아우터 신상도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했는데 빨강하고 그린 칼라 두 가지 칼라 나와요. 얘는 언니 시그니처 이렇게 자수랑 그 주머니 옆선에 있는 자수랑 언니들 모자에 또 이렇게 자수 되어 있어요. 굉장히 심플한 듯 되게 예뻐요. 허리 라인 up 시켜준다고 보시면 되고 뒤트임 있어서 언니들 활동하시기 되게 편해요. 컬러감이 언니 너무너무 좋아요. 그 모자도 안에 언니들 이렇게 안감 처리가 굉장히 예쁘게 다 신상을 좀 예쁘게 꾸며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요 라인 언니들 허리 라인 윗선이고 주머니고 7부 아우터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얇은 바람막이 잠바 생각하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나오는데 내가 바지랑 세트로 입고 싶다 그러면 전편에 언니들 요거 바지 언니들 제가 지금 핑크하고 그린 보여드릴 건데 요거 언니들 그 빨강까지 세 가지 컬러 나와요. 그러니까 전편 언니들 거기 있는 거 활용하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아우터는 두 가지만 나온다는 거. 바지 언니 빨강 바지로 언니들 세트 가능하세요? 언니들 가슴 단면 57이에요. 앞에 총장 언니들 57, 뒤에 총장 언니들 63이에요. 뒤에가 조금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가 조금 더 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모자 안에까지 굉장히 신경 써서 나온다는 거. 컬러감 언니들 빨강이랑 이렇게 그린 컬러예요. 짙고 선명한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언니 빨간 거랑 똑같아요. 언니 디자인 굉장히 시원한 스타일로 나오고 가슴 단면이 넓다 그래서 언니 사이즈가 큰 게 아니라 프리 사이즈예요. 요런 거 언니들 프리 사이즈 팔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 스판이 없기 때문에 언니 가슴 단면을 좀 여유있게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 언니들 이거 그린 컬러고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주머니 밑에 자수라든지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모자에도 언니들 이렇게 자수가 나져 있어요. 여기 언니들 그린 컬러예요. 빨강색의 자수예요. 모자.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끈 이렇게 제가 묶어서 보내드리거든요. 이렇게 언니들 그냥 활용하셔도 되고 내가 느슨하게 언니들 하고 싶은 대로 요 끈으로 리본을 묶어 놓으면 조금 더 여성스러움을 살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들 절개 부분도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활동하시면서 되게 입기 편한 그런 아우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빨강 언니 바지 나와요. 빨강 바지랑 하셔도 되고 예를 들어서 그린이랑 한다 그러면 그린 바지 같은 소재의 이런 컬러로 이렇게 언니들이 포인트를 주셔도 돼요. 이런 느낌으로 언니들 그린, 만약에 빨간 아우터랑 입고 싶다 그러면 빨간 바지도 언니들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흰색 블라우스예요. 가슴 단면 언니들 55인데 55까지 입으시면 안 돼요. 앞 총장 언니들 60이에요. 뒤에 레이스 가장 긴 부분으로 언니들 63이에요.
아이보리 컬러의 텐셀 블라우스인데 목선이랑 언니들 소매 라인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약간 여성스럽게 밴딩 처리되어 있는데 요렇게 보시면 언니들 레이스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목선에도 언니들 레이스가 예쁘게 떨어지고 일단은 얘는 포인트가 뒤태예요. 요렇게 안에 아사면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서 뒤에서 봤을 때 걸음 걸을 때 여기 피날리거든요, 언니. 그래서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들 머리 넣을 수 있게끔 단추 언니들 이렇게 4개 달려 있어요. 단추는 사실상 언니들 1개로 활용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채워두시고 이렇게 언니들 머리 넣으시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뒤에 단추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활동하시기 편하게 언니들 가슴 단면 여유 있게 나온다는 거. 사이즈는 언니들 풀이에요. 정말로 날씬한 언니들부터 77 반까지만 언니들 보셔야 돼요. 요게 가슴 단면 때문에 88 언니들 요 팔뚝 때문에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언니. 그런 거 참고하셔야 돼요. 가슴 단면에만 너무 신경 쓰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언니들 아이보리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 얘는 언니들 핑크 꽃이 있어서 사실 핑크 바지랑 제가 세팅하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아이보리 컬러는 약간 산뜻하게 그린 바지랑 잘 어울린다면은 이렇게 언니들 핑크 바지는 이렇게 네이비 텐셀 블라우스랑 같이 입어주시면 되게 예뻐요. 느낌 자체는 언니들 바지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내가 좋아하는 뭐 청바지라든지 이런 거랑 또 입으셔도 돼요. 요거 언니들 네이비 컬러예요. 똑같이 언니들 이렇게 소매 라인 있으면서 목선에 언니들 레이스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뒤에 여기 언니들 포인트죠. 걸을 때 여기 언니들 휘날려요. 얘가 뒤태가 살짝 이중인 거죠. 레이스까지. 앞에는 언니들 그냥 심플한 모양이에요. 그리고 뒤에가 포인트. 완전 여신룩 같은 그런 블라우스, 텐셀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들 단추 있으면서 활용하시기 되게 편해요. 요거 언니들 네이비 칼라, 아이보리 칼라. 요렇게 보시면은 언니들 요 안이 네이비 칼라고 얘가 언니들 아이보리 칼라예요. 칼라가면 요렇게 두 가지 칼라 나오는 거예요. 네이비 칼라 소매랑 이렇게 목선 정말 블링 블링한 여성스러움 살려주는 거고, 이렇게 언니들 자세히 보여드리면 입었을 때 언니들 요 라인 있죠? 요 허리 라인을 up시켜서 여기서 또 샤링을 살짝 잡아주는 거예요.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여기 입었을 때 여기가 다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요 부분 있죠 언니? 여기가 굉장히 또 예뻐 보이는 라인이에요. 텐셀 블라우스예요 언니. 근데 뒤에 이렇게 예쁜 예쁜 아사면 소재가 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소재는 가벼워요 언니. 아침에 빨아서 점심에 입을 정도로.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바지 색깔 구애 없어요 언니들. 아무거나 입어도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컬러풀하게 언니들 딥해서 보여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청바지랑 흰티 대용으로 입으셔도 굉장히 고급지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언니들 이렇게 카라 라인이라든지 소매 라인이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만 입어도 예쁜데 언니들 조끼 안에 이렇게 같이 입거나 원피스 안에 입으셔도 또 되게 예뻐요. 카라 레이스 언니들 이렇게 이중이면서 칼라감은 이렇게 소라하고 핑크예요. 은은하게 떨어지는 칼라예요. 멀리서 봤을 때 언니들 느낌 자체가 굉장히 은은해요. 그냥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느낌까지밖에 안 들어요. 과하지 않아요 언니들. 근데 레이스 좋아하시면 언니들 너무너무 괜찮은 라인이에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칼라 나와요. 가슴 단면 55로 갈게요. 총장 언니들 56이에요. 아사면 블라우스 생각하시면 되고, 요게 언니들 약간 불긋한 게 핑크고 요렇게 약간 푸르딩한 게 소라색이라고 할게요 언니. 자세히 보시면 언니들 은은하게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자수랑 그림이랑 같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언니들 핑크 뭐 또는 그냥 핑크로 갈게요 언니. 핑크, 요거는 소라 이렇게 갈게요. 카라 언니들 이중 카라예요. 안에 면사 레이스, 겉에는 시스루 레이스, 이렇게 언니들 이중 카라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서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은 또 원단 여유를 또 줬어요. 칼라감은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나오는데 레이스가 포인트예요. 조끼랑 바지 세트랑 같이 입으셔서 레이스 살려서 입으셔도 돼요. 소매 끝에 언니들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으면서 면 레이스가 이렇게 달려져 있어요. 전체 언니 면이에요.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쁜 게 언니들 이렇게 되는 절개 부분이 있죠. 이렇게 했을 때 옆선이 굉장히 귀엽고 가슴 라인이 예쁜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절개들 언니 가슴 라인이 예뻐요. 전체 언니들 이렇게 오픈형이에요. 남방 스타일로 나오는 블라우스예요. 칼라감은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칼라예요. 소라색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칼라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밴디 처리되어 있어서 아사면 레이스가 또 소매 끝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입었을 때 언니들 카라 이중 요 7부티는 언니들 지금 입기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 언니들 한여름까지 입기에는 면사가 조금 톡톡해요. 대신에 늘어나거나 막 이렇게 해지는 그런 염려는 없어요. 앞가슴에 언니들 자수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면서 요 목선, 소매 끝, 밑단까지 언니들 레이스 되게 예쁘게 나와요. 칼라 자체 언니들 이렇게 다 예쁘게 나오는데 레이스 언니들 타이트하게 여기 골반에 잡을까 봐서 옆트임까지 레이스 옆트임 있어요 언니들. 활동하시기 편하게 나와요. 전체 늘어나는 스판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 면 늘리지 않고 52예요. 총장은 레이스 긴 부분까지 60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린 컬러예요 언니들.
목선에 레이스 있으면서 뒤에 단추 한 개예요. 머리 들어갈 수 있는 단추. 레이스 밑단 레이스. 레이스 자체가 언니들 이렇게 시스루예요. 그래서 활동하실 때도 예쁘고 안에 언니들 바지 칼라랑 이렇게 시스루 느낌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되게 예쁜 라인으로 떨어져요. 요거 언니들 그린 칼라예요. 자수 언니 한번 봐주세요. 그린 칼라, 핑크색, 목선에 레이스, 자수, 그리고 소매랑 끝단 밑단에 언니들 레이스 되게 예뻐요. 화이트 칼라예요. 화이트 칼라도 언니 목선이랑 자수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고 이렇게 언니들 소매 끝하고 밑단에 있는 그 시스루 레이스가 굉장히 언니들 블링 블링하다고 보시면 돼요. 화이트 칼라, 그리고 검정색. 가장 무난한 스타일이죠. 검정색은 이렇게 언니들 검정색 자수라든지 이렇게 소매 끝에도 언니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시스루 레이스예요. 그리고 밑단에 이렇게 시스루 레이스 이런 느낌. 칼라감 언니들 4가지 칼라예요. 이렇게 4가지 칼라. 칼라감은 굉장히 되게 잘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핑크 바지 언니들 이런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셔도 그냥 하나만 입었을 때 언니들 조끼 안 입고 입으셔도 되게 예쁜 라인이에요. 칼라감이 언니들 이렇게 뭐 세트 아닌 세트 느낌을 언니들이 주시고 싶다 그러면 이런 느낌 주셔도 돼요. 그린 바지랑 언니들, 그린 바지랑 그린 칼라도 언니들 가능하다는 거. 흰색은 언니들 칼라 구애가 아예 없어요. 이렇게 시원한 느낌 주고 싶다 언니들 그럼 그린 칼라도 추천드려요. 내가 언니들 흰색이다, 흰색은 아무거나 다 잘 어울려요. 바지 색깔 구애가 아예 없는 게 언니들 흰색 칼라예요. 뭐 입고 싶은 거 언니들 다 알아서 입으시겠지만 칼라감 구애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4가지 칼라, 선명한 칼라로 나온다는 거 언니들 참고해주세요. 원피스예요 언니들. 원피스 칼라감 3가지 나오는데 내가 언니들 그냥 기본 면티랑 입고 입으셔도 돼요. 요렇게 끈은 언니들 가죽 라벨 느낌처럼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칼라감에 언니들 이렇게 잔잔한 꽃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앞에 보시면 언니들 단추예요. 근데 단추를 다 채우셔도 열을 이유가 거의 없어요. 암홀 자체가 언니들 이렇게 굉장히 넓게 나오기 때문에 요 가슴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입었을 때 언니들 보시면은 여기 언니, 여기 겨드랑이가 많이 파여서 입으시기가 되게 좋다고 보시면 돼요. 원단 여유 있게 있는데 귀여운 앞주머니 스타일 생각하시면 돼요. 앞주머니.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언니들. 여기 허리 라인 절개되어 있어서 조금 더 다리 라인 길어 보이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프리 사이즈예요. 컬러가 언니들 민트 칼라, 네이비, 요건 언니들 인디 핑크예요. 인디 핑크. 요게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언니들 민트 칼라, 네이비 칼라, 약간의 인디 핑크라고 그래서 연한 핑크 칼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예요. 가슴 단면은 언니들 재는 의미는 없는데 여기 언니들 굉장히 밑으로 내려와 있는 라인이에요. 52예요. 총장은 117이에요. 잔잔한 꽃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요건 언니들 전편에 블라우스 소개해드렸는데 칼라 언니 요거 세 가지 칼라 나오잖아요. 요거랑 다 이렇게 맞춰갖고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내가 레이스 카라가 싫다 그러시면 언니들 라운드 카라로 나와요. 라운드 카라랑 같이 입어주셔도 돼요. 주머니 앞쪽으로 굉장히 귀엽게 있고 앞단추 스타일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언니들 단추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단추는 사실상 가슴 단면이 넉넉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단추는 사실 언니들 닫아놓으면 열을 이유는 없어요. 주머니 앞쪽으로 귀엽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부분 언니들 절개 부분이 별로 없어요. 뒤에 보시면 언니들 여기 허리 라인 부분만 절개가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치마 쪽이 요만큼이 언니들 절개로 되어 있어요. 사실 이건 표시가 나지 않는 건데 나름대로 또 모양을 준 거예요. 뒤에 보시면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중간에 언니들 박음선이 있죠. 이렇게 언니들 밑단에 조금 더 원단 여유를 또 더 주려고 길게 만들려고 원단 여유를 준 거예요. 뒤에만 조금 더 길게 이렇게 포인트를 준 거예요. 또 칼라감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오고 굉장히 편안하게 입기 좋은 라인. 면 소재라서 언니들 빨아서 금방 마른다고 보시면 돼요. 잔잔한 들꽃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언니 이거 민트 칼라예요. 요 겨드랑이 칼라를 언니들 구분하시면 돼요. 칼라가 어렵다면 그러면 요거 언니들 민트 칼라, 되게 연한 민트예요 언니들. 핑크 칼라, 핑크 칼라, 약간 인디 핑크 있죠 언니. 은은한 핑크 칼라라고 보시면 돼요. 꽃 자체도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언니들 그냥 블라우스 그냥 면티 하나만 입으셔도 깔끔한 스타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세 가지 칼라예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언니들 여름 신상 이렇게 예쁘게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항상 구독해 주셔야지 언니들 신상 많이 업로드 됩니다. 가격은 언니들 이름표 밑에 화면 밑에 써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항상 언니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